레오 일로와. 레오. 레오야 일로와. 레오 일로와. 일로와. 레오. 레오 일로와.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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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레오. 레오야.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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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잘해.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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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야. 레오야. 이렇게 예뻐. 죄송합니다. 제가 뻗어버렸어요, 좀. 아니, 제가 기억을 좀 잃었네요, 제가. 좀 새벽에 온다 그랬는데 깜빡해서 자고 일어나서 해가지고 용병전 좀 하러 가줍시다, 이제.
아니, 어제 솔직히 러너 형이랑 플로리 형 깨는 거 보려고 같이 응원하고 있었어. 나는 진짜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었는데 너무 아쉽더라고요. 왜냐면 오네물 1시간도 안 걸려서 깨버렸잖아. 그래서 나는 반성했어 그때. 아, 내가 이런 인재들을 두고서 내가 역량이 부족해가지고 공대장으로서 좀 못할 짓을 한 거구나. 공대원들의 그런 이제 풀파워를 끌어내는 것도 어떻게 보면 공대장의 그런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반성 좀 많이 하면서 좀 배워야겠다고 계속 보고 있었어요. 제 이제 리더십을 좀 키우고 싶어가지고. 근데 이제
방대 인생은해 어디 갔냐.
너무 아쉽더라. 너무 아쉽더라. 근데 진짜 러너 형한테는 딱 내가 옛날부터 했던 조언이 좀 그것만 들어줬어도 내가 봤을 때는 좀 괜찮지 않았을까. 지금이라도 무기 25강 갈면은 그 몽환의 사념 100개 나오잖아요. 그 방어구로 돌리면은 분명히 깨는데, 분명히 그 말씀 드렸거든요. 의지가 없는 거예요. 깨고 싶다는 그건. 너무 아쉽더라고. 아니, 그리고 깨려는 그 의지가 좀 아쉬운 게 뭐냐면, 그 포셔라는 분은 이제 그 포셔 외에 그 6위는 이제 클팟이잖아. 도 되는 건데 10시간 동안 그걸, 아, 진짜 모래시계 그걸 참 경고했는데 모래시계만 생각하라고 진짜.
아침부터 졸리고 싶어서 일찍 일어났네 키키키윽.
그리고 근성이 좀, 내가 그래도 그분들한테 남겨진 건 근성을 가르쳤는데, 나도 보다가 자버렸는데, 6시까지는 하다가 때려친 줄 알았는데 보니까 다시 보기 보니까 2시에 포기를 했더라고. 나랑 성태가 뭘 가르쳐줬어요? 포기하지 않는 근성. 아니, 김성근 감독님 말고 이거 진짜 쓰면 쓸수록 늘어요, 여러분. 기믹은 박으면 박을수록 늘 수밖에 없어요. 약간 이제 좀 집중을 못했다 싶었을 때 그건 진짜 칭찬하고 싶었어. 서프라이즈! 그거 1문양 때, 그거 지금 너무 이제 집중을 못한다? 1문양 때 실수한 척 하면서, 어? 아, 뭐야 이게? 이러다가 이제 딱 나올 때 서프라이즈! 이게 진짜 이러면 딱 갑자기 아 뭐야 이게 아니라 와 진짜 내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구나. 그래도 다행이야. 왜냐면 이런 사람들도 깰 수 있게끔 우리 갓강선님이 너프한다고 했으니까 좀 믿고 기다려보는 게 어떨까. 왜냐면 그러니까 이미 잘하는 사람들은 다 클리어를 해봤고 클리어 경험도 해봤고 이런데 언제까지 그 잘하는 사람들만의 그런 소유물로 느낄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뭐 돈 많더라도 좀 아쉬운 분들은 이렇게 호적되고 있었을 텐데 금강선님이 이제 좀 너프한다고 하니까 그걸 좀 믿고.
안되겠다. 없어도 불을 데리고 버스 태우는 건 힘든가보다. 따떠가 한 명 분양받아서 당주에 깨주자. 솔직히 한 명은 태울만 하잖아.
아니 왜냐면 그게 좀 너무 이제 못하는 사람들을 계속 못하게 만드는 것도 좀 그래. 병 느껴, 병. 하고 싶지 않아 하고 막 그래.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무기가 다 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 DPS 측정하는 게 오히려 독이라니까. 어? 그 허수아비 치던 버릇 생겨가지고 기믹 수행 못하고 이게 피하는 거 못해가지고 그래서 망하는 거야 그게. 허수아비 치면 안 돼요 그거. 허수아비 하늘 뚫어 DPS 하늘 뚫으니까 이제 그 풀 콤보 박아보겠다고 하다가 이제 짤패턴 맞고 죽고 기믹 수행 못하고 그런다니까.
플러리 형 방에 따효니 이모티콘 금지당했다고요? 근데 그 형이 깼다면 제 이모티콘이 금지를 당했을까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제 잘못이에요. 근데 잘하셨어. 잘하셨어. 잘하셨는데 조금 아쉽달까? 왜냐면은 그래도 그 포쇼님 팟이 이제 육클경 팟 아닌가? 육클경 팟 플러스 러너 플러리 이렇게 간 거 아닌가? 이게 근데 왜 먹겠지? 너무 이상하네. 육클경 플러스 고대무기 25강 플러스, 아니 지금 이상하네 진짜. 아, 진짜 이상하네. 버그 아니야? 금강선 씨가 좀 잘못했네. 우리 너무 뭐라 하면 안 돼요. 이거는 그분들의 문제가 아닙니다. 금강선 씨가 억까했어요. 못 깰 수가 없는데? 이상하다. 이건 내가 봤을 때 플러리 형이랑 러너 형 문제가 아니었어. 그리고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여러분. 네. 좀 아쉬워. 에메랄드 광산 그거 우리가 분명히
외기네야 우리의 군대장 아만의 황태자 백작.
500원짜리 동전으로만 복권 긁듯이 싹 긁었으면 깨는 건데. 응. 에메랄드 광산 아니 복권, 아니 진짜 이제 광산을 캐라고도 안 할게요. 그 500원 복권 긁을 때 그 500원짜리 캐가지고 그 싹싹싹 긁어보는 거 알죠? 그런 느낌. 그것만 긁었어도 당첨, 축 당첨 뜬 건데, 그게. 얄궂죠, 하필. 그, 플러리 형 가고 나서 그 3시간 반인가 4시간 걸렸나? 근데 하필 또 어떻게 이렇게 얄궂게, 진짜. 아, 진짜. 5, 6관문 합쳐가지고, 왜 어떻게 이렇게 딱 그렇게 되냐고.
그래도 우리가 했던 노력들이 나는 축적이 될 줄 알았어. 근데 이게 오더가 또 다르다 보니까 104면 오더에 적응해서 그런지 그 오더 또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어요. 그 사람마다. 그러니까 절여진 거야, 내 오더에. 스며들어 버린 거라고. 가스파닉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나 어제 방송 보면서 내가 혼자 외쳤거든. 근데 매니저가 그 노래 좀 그만하래. 완전 좋아, 레알 좋아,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아 뜨거운 카레가 좋아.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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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안 매콤하고. 어제 카레가 좀 밍밍했어요? 아유, 어제 또 카레 요리사분들이 좀 잘 못 만드셨나 보네. 아무튼 이번 주는 모르겠어. 진짜 이번 주 어떻게 갈지 일단 모르겠는 게 <laughs> 다들 좀 지쳐가지고 뭐 일나나도 모르겠어. 일주일 동안 뭘 할라는지 지금 뭐 쉴 수도 있고 각자 할 수도 있고. 예. 성태는 빡이 쳤는데 막 진수님 성태는 확실한데 나머지는 진짜 모르겠어요. 젤리 형은 안 되잖아, 티어가. 달소리포 희망은 이제 포셔님도 한번 느껴보게 했으면, 포셔도 한번 아직 좀 매콤함을 못 느꼈거든, 내가 봤을 땐.
근데 이제 그게 나는 이해가 안 가. 희망인데 왜 사람들한테 절망을 안겨주지? 보통 이제 초고교급 희망은 절망에 맞서가지고 사람들을 희망차게 해줘야 되는데 본인은 희망인데 왜 자꾸 절망스럽게 다른 사람들을.
플러스 플러스.
근데 희망이 있기에 절망이 있는 거거든요. 동존하게. 근데 너무 내가 봤을 때 포셔도 너무 온실 속의 화초였어. 어? 그러니까 학생들, 그러니까 선생님 이게 보면은 이게 이제 학교 반을 들어가면은 엘리트 반이 있고 이제 약간 좀 사고 치는 애들 좀 있는 반이 있잖아요. 맨날 엘리트 반만 간 거야. 어?
10.
그냥 야 오늘 시작해지 알아서 숙제 다 해오고 알아서 뭐 다 해오고 이러니까 그냥 뭐 선생님이 할 게 있나. 어? 그냥 선생님도 이제 그냥 뭐 편하게 하는 거야. 예습 복습 알아서 다 해오고. 이제 또 근데 좀 약간 약간 사고뭉치도 있고 그런 애들이 있을 때 어떻게 케어해 주냐, 그게 진짜 선생님의 그 역량이 드러나는 거거든. 근데 그걸 도망친다? 그럼 선생님이 맞겠습니까? 아니잖아요. 학생을 버리는 선생님이 있는 거 있습니까? 말이 안 돼요.
그러면 효니님이 플러풀이랑 같이 가서 보여주시죠. 진짜 선생님.
저는 설리번 선생님은 아닙니다. 저는 설리번 선생님까지는 될 수가 없어요. 그런 이제 위인은 될 수가 없어요. 저도 그냥 잘 가르치는 선생님 정도가 돼야지 위인까지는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네, 뭐 일단 씻고 방송 킬게요. 돌리려고 킨 건 아니고 그냥 아쉬워서 그래. 아쉬워서. 여러분들 그 뭐 못 계신 분들 방송 가가지고 고생했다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도 아니 못 깼으니까 더 얼마나 더 슬프겠어 솔직히. 어? 깼으면 몰라. 근데 이제 못 깼잖아. 못 깼으면 진짜 더 슬프단 말이야.
아니 뭐 누클이라 그러는데, 아니 누클이라도 해보다가 우리는. 그리고 내가 말한 게 뭐야? 기믹수행이야. 기믹수행. 기믹수행을 잘하면은 누클도 잘한 거예요. 우리는 역할 다 하고 죽었어. 어? 운석 다 쏠 거 쏘고 죽었다고. 그리고 내가 한마디만 더 하면 니네 진짜 너무 역겨운 게 뭔 줄 알아? 내 방이나 뭐 성태방 같은 가서는 응 누클, 와 누클 또 몇 주 연속 누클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그 러너형 방송 가보니까 그래도 거기 애들은 기믹 수행은 다 하고 할 거 다 하고 죽었는데 그런 식으로 비하시는 건 좀. 아니 무슨 변호사 납셨어. 어? 국선 변호사인 줄 알았어 무슨. 그래서 기분 좋았냐고? 어.
선택회 챌린지로 풀피리 데리고 하드깨주 컨텐츠 하자. 애써 3명 더 구하자. 백상현 너 할 수 있잖아.
아쉽죠. 근데 너무 그 이제 포션은 살짝 좀 아쉬운 게 온실 속의 화초였다. 너무 온실 속의 화초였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세요. 알아서 다 해주고. 나도 그런 파티 가면 너무 편해. 너무 화초였어. 너무 좀 이제 문제아들도 살짝 좀 케어주면서 같이 가지고 요런 게 이끌고 가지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조금 온실 속의 화초가 아니었나 살짝. 아문철? 어쩔 수 없었어. 왜? 문제아들을 해결하기 위해선. 그거는 필요악이었어요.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 씻고 용병단 또 기대작. 레오 어디 갔지? 레오야, 레오, 레오야, 레오, 일로와. 레오, 레오, 이 좋아. 어디가?
레오야. 레오야. 레오. 뭔 소리야 이거. 레오. 일로와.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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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이거 누가 소리 내가지고 저거 지금. 당연히 무시하는 거죠. 왜냐면 아까는 부르니까 왔잖아요. 쪼롱. 쭈. 매니저. 매니저는 대답을 하네요, 그래도. 쭈. 언제 왔죠? 아이고. 쪼롱. 쪼롱아. 에이, 참.
동물원 더하기 동물원은 쭈.
아, 고맙습니다. 롯데 패시매니아님 고맙습니다. 요롱아. 아이고, 뭐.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 아이고, 좋아. 레오야. 아이고, 좋아. 레오야. 레오. 레오. 이리와. 안 먹고요? 아이, 좁아. 백조동. 아, 좁아 죽겠는데. 현실을 할게요. 매니저, 오늘 카레 먹을까? 오늘 점심 카레 먹을까?
카레요?
어.
무슨 카레요?
샨티 카레.
그런 거 어딨어요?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아, 완전 좋아. 아, 왜 좋아? 근데 내가 봤을 때 러드 형이랑 플러리 형은 확실한 건 이번 주에 깰 수 있을 거예요. 너프 소식이 있잖아요. 아니 근데 그분들한테는 그게 진짜 아브렐이에요. 여러분 가짜 아브렐 이러지 마세요. 그분들에게는 그게 진짜예요. 여지껏 그런 다른 것들이 버그, 뭐 오류섬 같은 거예요. 알아요? 일단은 씻고 올게요. 저니까 그 오류섬을 해낸 거죠.